네, 안녕하십니까. 라켓감정평가원입니다. 네, 저희는 네이버 카페 라켓감정평가원이고요. 저는 커피하우스라고 합니다. 배드민턴 네이버에서 라켓감정평가원을 검색을 하시면 배드민턴 카페가 나오고요. 이 카페에 오셔서 가입하신 후 글을 남기시면 거기에 대해서 상세 정보, 궁금한 점, 질문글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하루에 한 백 개 정도씩의 글이 올라가고 있고요. 이제 많은 정보글들이 있는데 그런 정보글들을 설명드리고 음, 네이버 티비에 올리고자 하고 있습니다. 그 카페 지식활동을 가시면 저희가 이제 답변글들을 달아요. 답변글들을 다는데 답변을 달자마자 그 질문 글쓴이 분께서 채택을 누르시면 글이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글들을 제가 질문 답변 게시판으로 <coughs> 질문 답변 게시판으로 옮겨놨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, 요 위에 글들을 제가 영상으로 다 옮겨드릴 내용입니다. 어, 요거 한번 볼까요? 배드민턴 라켓 정보. 라켓 정보를 올린 것이냐, 홍보를 올린 것이냐. 짠! <clears throat> 이건 다 네이버 지식인에 글이 다 있는 내용들입니다. 친구가 라켓을 판다는데 크게 와이 쓰리라고 써 있고요. <clears throat> 에어파워 골드 쓰리라고 써 있는데 자세한 정보 좀 알려주세요. 처음 이 글을 보자마자 어? 뭐지? 친구가 라켓을 판다는데 친구 라켓 홍보해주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. 음, 그래서 글을 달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라켓 감정평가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이버에서 바로 검색하면 바로 뜹니다. 거의 제원이 떠요. 제원이 뜨는데 이 글을 글쓴이 분께서 글을 올렸습니다. 판매가 이십칠만 원. 막 너무 비싸죠? 아무래도 아무도 구매하지 않을 듯 합니다. 제원은 포유의 삼백, 비피 밸런스 포인트 삼백, 헤드 헤비 중국산 라켓으로 최근 제조한 것도 아니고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라켓입니다. 사 년 전의 라켓. 친구가 라켓을 판다는데 라켓 명만 물어보시고 지식인의 질문글을 올리신 건가요? 아니면 이렇게라도 친구분 라켓을 홍보해 주시려고 글을 올려주신 건가요? 십 년 전이라면 모를까 현재는 이미 라켓이 거의 포화 상태라 소비자가 이삼십만 원대 라켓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에 풀리는 현실입니다. 이름 있는 메이커가 아닌 그 이상은 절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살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검색을 해봤어요. 검색을 해봤더니 에어파워 쓰리 라켓이 뭐냐면 골드 버전이고 어, 지 파이브 그립 사이즈 지 파이브에 포유 샤프트 탄성 미디움으로 되어 있습니다. 육백칠십오 표준 사이즈고요. 밸런스 포인트 헤드 헤비 삼백 플러스 마이너스 오로 나와 있습니다. 제조연월이 이천십사 년 오월 중국 오이엠.
허용 텐션이 이십사에서 삼십 파운드. 어, 요걸 보고 어, 라임향기 누나가 댓글을 달았어요. 이 라켓은 아디다스에서 나온다는 말을 들었고요. 와이 쓰리, 에어파워 골드, 화이트, 실버 세 가지 버전이 있었습니다. 어, 핸들은 일체형입니다. 제가 일체형 라켓을 예전에 뭐 옆 카페에서 나온 어, H라는 일체형 라켓을 썼는데 샤프트랑 손잡이랑 하나로 되어 있어요. 대부분은 이제 샤프트에 어, 나무 손잡이를 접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체형 같은 경우는 샤프트랑 손잡이가 일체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체형 자체가, 손잡이 자체가 조금 두툼한 편이기도 해요. 음, 그리고 느낌 자체가 샤프트에서 이렇게 콕을 때릴 때 느끼는 진동 자체가 손잡이까지 많이 느껴지는 편입니다. 진동 자체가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저는 어, 쓰다가 아, 이건 정말로 아니다. 이거는 정말 최악의 라켓이다 라고 어, 제 블로그 후기 같은 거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뭐 수백 개의 라켓을 써본 중에서 최악의 라켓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라켓이었습니다. 네, 나름 클리어나 드라이브 괜찮았던 라켓이에요. 오만 원에 팔렸던 것으로 기억하고요. 그렇죠. 어, 딱 라켓을 보면 음, 이 가격대가 나오는데 오만 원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십칠만 원 말도 안 되죠. 누가 사나요? 네, 가성비 괜찮았고요. 리닝에 비슷한 라켓이 있었네요. 아, 펑크님이 또 답변을 달았어요. 명칭만 아디다스의 와이 쓰리 라인이고 실제는 아디다스 기술력이 없는 브랜드만 딴 중국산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디다스를 좋아하는 저희 입문 첫 번째 브랜드 라켓이네요. 지금은 몇 년 전부터 아디다스 자체 용품들 출시하고 있죠. 네, 정확히 하시네요. 네, 이렇게 라켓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지식인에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 솔직히 글을 쓰신 분이 살려고 글을 올리신 건 아니시고요. 라켓의 정보를 조금 좀 소문을 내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찾아봐라 라는 식으로 글을 올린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래도 뭐 이런 라켓도 있다, 뭐 이런 라켓 오만 원 이상 주지 마시고 오만 원 정도에 구매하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꼭 알아두시라고, 네, 이렇게 글을 남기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배드민턴 카페 라켓 감정 평가원이고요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가지고 질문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